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백삼십일 쪽에 나와 있는 문제 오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고 합니다. 자, 여기 그림을 <clears throat> 그래프를 자세히 한번 볼까요? 는 영, 네, 빠져있고. 자, 그러면 요 그래프에서 요 그래프에서 지나는 점을 한번 체크해 보면 되겠죠. 자, 여기에 있는 이 점을 뭐라고 부를까요? Y축을 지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Y절편이 됩니다. 자, 그럼 Y절편의 좌표는 어떻게 쓸 수 있나요? X가 없으니까 영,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될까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점은 그래프가 지나는 점인데 x 먼저 y 나중에 쓰기 때문에 이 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육, 이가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는데 쌤은 두 점을 대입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점을 일 번, 요 점을 이 번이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일 번을 먼저 한번 대입해 볼까요? 원래 식은 뭐였죠? 이엑스 에이와이 플러스 비는 영. 자, 여기서 일 번 대입해 봅니다. x에 영, y에 마이너스 이죠. 자, 그럼 이 곱하기 영이니까 뭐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영이 됩니다. 굳이 쓰지 않아도 되겠죠. 자, 여기서 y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 되죠. y 자리에다 마이너스 이를 그대로 대입하는 겁니다. Y 자리에다. 자, x는 x 자리에, y는 y 자리에 대입할 수 있겠죠. 자, 대입하게 되면 a 곱하기 써볼까요? a 곱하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는 영이 되겠죠. 자, 숫자 먼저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는 영이 나옵니다. 자, 이런 식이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육, 이를 대입해야 되겠죠. 자, 육, 이. 육은 뭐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육은 x에 해당하니까 x에 대입하고요. x에. 이는 y에 해당하니까 y에 대입하면 되겠죠. 자, 대입한 걸 한번 이쪽에 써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곱하기 뭐가 되죠? 육이 되죠. 육 플러스 a 곱하기 y 이 대입합니다. 플러스 b는 영. 자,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하면 이, 육, 십이 좋아요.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b는 뭐가 되나요? 네, 영이 됩니다. 그럼 또 요런 식이 하나 나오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양쪽을 예, 똑같이 해서 연립으로 푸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 요 식을 이에이 플러스 b는 이항하면 플러스 십이는 뭐가 될까요? 네, 부호 바뀌죠. 좋습니다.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그럼 요 식 하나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식을 연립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럼 아까 나왔던 식은 이에이 플러스 b는 영 되나요? 자, A, B를 구해야 하니까 여기서 A를 구하, A, B를 구하려면 하나를 소거해야 되겠죠? 자, 더해야 할까요? 빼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는데 더하기가 편하니까 네, 플러스 해보겠습니다. 자, 더하면 두 개 사라지죠? 자, B가 두 개네요. 이비 좋습니다. 는 마이너스 십이. 자, B를 구하는 게 우리의 목적이죠. 자, 그럼 B만 남으려면 양변을 네, 그렇습니다. 이로 약분해야 되겠죠. 이로 나누면 샤샤 약분되죠. 일은 이, 육, 십이. 따라서 B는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A도 구해야 되겠죠. 자, B가 마이너스 육이 나왔으니까 A를 구하려면 선생님은 요 식에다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 되나요? 네, 자 그러면 자 공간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옵니다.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육은 영인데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항하면 마이너스는 네, 그렇죠. 플러스 됩니다. 좋아요. 자, 그럼 A만 구하려면 양변을 뭘로 나눠야 할까요? 네, 좋습니다. 마이너스 이 되겠죠. 되나요? 자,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양변 공평하게 나눠야 되겠죠. 자, 약분 되죠? 약분. 자, 그럼 따라서 이, 삼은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 되겠죠. 자, 그럼 아까 있었던, 아까 구했던 B가 있고요. 어, 요번에 구, 아까 구했던 B가 있고요. 요번에 구한 A가 있죠. 자, 그럼 두 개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 B는 마이너스 육. 보통은 여기서 끝나는데 여기에서는 뭐죠? A 마이너스 B를 구해라. 자, 그러면 자, 대입 그대로 하게 되면 되겠죠? A에다는 뭘? 마이너스 삼, B에다가는 마이너스 육 되나요? 네, 그렇죠. 자, 그럼 A 마이너스 B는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삼. 원래 마이너스 하나 있죠? 마이너스 육 될까요? 마이 마이 플라 됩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육. 자, 답은 따라서 뭐가 될까요? 네, 삼이 되겠죠. 자, 어떻게 조금 어려웠나요? 네, 다른 방법도 있지만 네, 선생님은 이 방법으로 해봤고요. 어, 자기가 원하는 다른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